오늘 고양시 광복회 회장님과 이사님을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올해 광복 80주년인데 맞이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글쎄요, 그 뭐 특히 소감이라보다도 금년에는 그 광복 80주년이고 또한 우리 광복회로서는 그 광복회 그 설립된 지가 60주년. 그래서 우리 광복회 입장으로 봐서는 금년에 상당히 의미 있는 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, 이번 광복 80주년에는 참 정부와 국민이 함께 광복을 경축하고 기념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서도 또 금년에는 그 소위 말하는 식민지 사관에 젖어 있는 사람들, 세력들이 많아요. 독립운동을 부정하고 폄훼하는 이런 세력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금년에는 이런 세력들도 역사 앞에 좀 겸손하고 자숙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생각입니다.
아, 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 이곳에 있는 기념탑과 조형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이 조형물들의 의미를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.
이런 걸 보면은 아까 조금 얘기하다 말았는데요. 이 외형이 아주 그 의미가 많이 담겨 있어요. 이 하늘을 대칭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써가 있으면서 그 모양새를 보면은 그 양쪽 그 하늘을 비상하는 날개 이면서 또 중요한 의미가 뭐냐 하면은 전체를 보면은 한반도에 5,000년 전에 가지 벽지가 있어요. 그때 처음 발견됐습니다. 대화동에. 그때 그 몇 년 전에 그 신문지상에 많이 보도되고 했어요. 그 벽실 모양이었어요. 의미 있는 그 벽실. 상당히 의미가 있고, 또 이게 여기에 이제 위치한 게 또 특징입니다. 다른 시군에서는 대부분 보면은 도심지 외곽에 설치가 많이 되어 있어요. 건립이 되어 있어요. 그 접근이 상당히 불편하죠. 근데 이 탑은, 이 고양 독립운동 탑은 아주 사람 통내가 많고 사람들이 많이 운집하고 접근이 참 용이하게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학생들의 그 학습 체험, 그 실험장도 되고 자라는 세대들이 그 독립운동에 대한 그 산교육장입니다. 특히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은 이렇게 이제 접근이 좋으니까 고향 시민들이 생활 속에서 나라와 국민을 생각하는 그런 큰 공간이 되고 있다. 그렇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. 그런 의미가 있고, 그래서 이게 이제 앞으로 좀 더 조경을 주의에 좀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, 또 외부의 사람들이 여기 이제 탐방도 오고 추모할 수 있는 이런 장이 됐으면 생각합니다.
아, 네, 설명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올해 광복 10주년을 맞이해서 광복회에서 계획하고 계신 활동이 있으실까요?
4월 한 5월경에 만주 독립운동 하신 분들의 유적지 사진 전시회 이걸 한번 지금 구상하고 있고요. 10월경에 고양 독립운동사 학술 심포지엄, 이건 우리가 지금 올해가 10회째입니다. 매년 하고 있는데 그거를 이번에는 좀 더 범위를 넓혀서 여성 독립운동가 위주로 또 이 고향이란 조그만 자리를 떠나서 이 전 만주라든가 상해라든가 여기서 독립운동하신 분들의 여성 독립운동가들의 발자취를 한번 다듬어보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아, 네, 말씀 감사합니다. 오늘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